무호흡 꼼수는 안 통해 나한테. 하지 마 그런 거. 그 몇십 년을 연구했단 말이야. 몇십 년을 연마했어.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맞상이 나왔네요. 이 맞상은 자꾸 사람들이 뭐 재미없다 재미없다 그러는데 여러분 제가 맞상도 재밌게 둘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냥 누가 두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렇게 막 포진 탓할 필요 없어요. 충분히 재밌게 둘 수 있고 맞상도 결국에 장기의 일부분이에요. 자, 대를 해서 다 없애버립니다. 그러면은 양차가 공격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차대가 될 거기 때문에 예, 원차가 돼요. 그러니까 차가 한 마리라고. 자, 이제 찾길 열리면 차장 쳐서 하질 않죠. 자, 유일한 기회였는데 네. 자, 올립니다. 만약에 차가 들어와서 막 이렇게 했는데 막 포로 때린다. 주세요. 괜찮아요. 포로 때리고 차로 먹게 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옆으로. 자, 여기 이제 타겟이 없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좋은 형태예요. 때릴 수 있는 기물이 없어서. 자, 수비. 한타 수비. 왜 지금 수비가 중요하냐면 이렇게 막아버리면 상대가 되게 막 답답해지고요. 그 의지를 잃게 됩니다. 아, 이 사람은 공격이 안 통하는구나. 아, 그럼 어떡하지? 아, 깝깝한데. 나는 막 상으로 때리고 막 차장, 포장, 마장 이런 거 하려고 장기 두는데 이렇게 막아버리면 재미가 없네. 자, 이제 딴 걸 두게 되죠. 자, 올려주고 포장! 자, 겁먹지 마세요. 차가 이제 여기, 그러니까 보통 단장기 분들은 여기 많이 오시는데 급장기 분들은 이제 요런 거를 좋아하세요. 뭐 바뀌었다 요새. 요새 트렌드가 바뀌었네. 급장기 분들도 이 자리를 아시는구나. 비키면서 막 차장 뭐 비키면서 뭐 걸어보려고. 네, 좋은 자리예요. 이것도 아무 생각 없이 포로 막으면 궁이 안으로 못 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걸 상대가 싫어하기 때문에 포로 막아버리면 차와 포가 묶여버리기 때문에 포가 빠지면 차가 죽겠네요. 못 움직이는 거야. 깹시다.
차장에. 이러면은 상대가 중포를 못 하겠네요, 이제. 자, 여기로 가서 조를 달라 그러면은 옆으로 살릴 때, 네, 여기로 넘어와서 아, 마가 여길 지키고 있구만. 포가 여기로 가서 멱을 맞고 먹어야지. 요런 수는 좋지 않습니다. 이런 게 좋아요. 그거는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는 것까진 좋은데 간접적으로 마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로 갔을 때 좀 불편할 수 있어요. 나중에 먹고 나서 빠지면 마로 포 먹잖아. 그래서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그냥 천천히 한 칸씩 가도 이깁니다. 무리하게 막 대기물 함부로 쓸 이유가 없어요. 네, 무리하게 둘 수밖에 없어요, 상대가. 여기 너무 불리하다 보니까 말을 죽여서 이 병을 제거하는 거지. 그러니까 5점짜리 투자해서 형태를 지키는 거죠. 점수는 좀 손해긴 한데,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꼼짝없이 잡히게 됩니다. 차장은 뭐 올리면 되는 거고, 이렇게 두면 이제 빈틈이 없어요. 먹고, 근데 갈 데가 없다. 그러니까 이 마가 어차피 갈 데가 없어요. 지금 다 안 돼. 여기 마자리, 마자리, 여기 마자리, 갈 데가 없어요. 예. 짚고, 자, 마달라. 네, 수고했습니다. 제대국 맞상이었으니까 제가 이 포진을 바꾸게 되면 아마 귀마로 될 거예요. 이렇게 초나라가 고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선택권이 없잖아요. 포진은 이제 초나라가 정하는 거라서. 예, 자, 요것도 똑같아요. 요것도 이때도 어려워할 필요 없어. 다 열고 이거 원래 후수는 여기가 막혀요. 상도 올려주고 후수는 원래 여기가 막힙니다. 어쩔 수 없어요. 먼저 두고 늦게 두니까 당연한 겁니다. 자, 궁사닷 해줍시다. 아, 이분이 보니까 졸장기 두시네. 조를 이렇게 올려 졸장기를 두시는 분이네요. 차대를 해야 되나?
자, 약화시켜 놓고 여기를 먹으면 포로 먹기 때문에 마로 먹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올려줍시다. 차가 이렇게 들어설지 않을까요? 상으로 먼저 차를 걸었네요. 근데 저도 비키면서 차를 걸었어요. 이런 거 잘 봐야 돼. 상길 이런 게 어려워가지고. 자, 다음 수는 아마 여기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상으로 때리더라도 이제 우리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장은 안 되네. 포장이라서. 자, 여기 때리는 맛이 있어서 이제 차가 여기 있다 보면은 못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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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줘야 돼. 묶여 있으면 안 돼요. 어허. 올 수 있는 자리를 한번 찾아보세요. 별 수가 없을 거예요. 지금 공사다 양포 분할 된 상태라서, 갖춰진 상태라서 아마 별 수는 없을 텐데. 아, 지키자. 요렇게 되겠네. 차대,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열어주고, 여기가 약점이네요, 지금 상태가. 자, 여기를 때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먹고 이렇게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때리면 마로 먹으면 죽잖아요. 그래서입니다. 자, 여기도 취해주고, 자, 다음에 올려주고, 다음에 여기를 먹더라도 괜찮아요. 마포대 정도는. 자, 당겨줍시다. 네. <laughs> 뭔데 이거. <laughs> 뭐야 이게. 아, 차는요, 네, 휘발유 값이 비싼 게 아니고 자, 면포. 진짜 필요할 때만 쓰는 거예요. 굳이 쓸데없이 막 차를 만지지 않는 거죠. 아, 이 포를 너무 살리고 싶은데 한번 틀어서 병을 먹으면 살려볼게요. 왜냐면 지금 넘기면 마로 먹을 때 포로 차를 먹기 때문에 지금 먹어야 얘를 먹을 수 있어요. 얘 지금 안 먹으면 못 먹습니다. 마지막 한 수예요. 그러니까 넘기면은 자, 이제는 못 먹는 거야. 이제는 먹으면 차가 죽기 때문에 이거를 먹을 수가 없어서 예. 끝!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포로 여기 때린 다음에 차장! 어휴, 큰일 났네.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네. 궁성이 다 무너지네, 한나라. 아, 이걸 안 한다고? 그러니까 먹으면 아, 위험하다. 아슬아슬한데요? 응? 아, 여기 차장 치면 궁 올렸을 때 이거 먹을 수 있는데, 아, 이건 놓쳤다, 상대가. 2.5점 차네요. 차달라. 나중에 이제 여기 들어서서 이거 먹고 먹을 때 앞으로 넘어서 포장 치고 먹으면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끝이에요. 거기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궁을 틀었어요. 근데 이거 먹으면서 차대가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한 마리 공짜로 먹은 거죠. 차가 걸렸기 때문에 자, 요거 한 마리 공짜로 먹은 거 잘 뒀습니다. 무호흡 꼼수는 안 통해 나한테. 하지 마 그런 거. 그 몇십 년을 연구했단 말이야. 몇십 년을 연마했어. 안 당하려고.
일선이 좋아요. 차장에 면포 달라. 마올리면 죽습니다. 다시 한번 차장에. 자, 여기 걸어주면은 이제 이렇게 막을 때 괜찮아요. 이거 상장 맞아도 옆으로 틀면은 먹고 차를 걸더라도 이게 선수가 됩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로 딱 들어서는 거지. 그럼 이제 차 먹더라도 네, 장군에 다 박살나는 거지. 그래서 아까 포가 일선이 좋다고 말씀드린 게, 포가 일선으로 가면은 초반에는 이 여기가 너무 불편해서 예, 포가 일선으로 가시면은 이게 인공지능급의 수가 돼요. 그냥 뭐 알고도 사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이게 묶여서 차가 나오자니 그것도 안 되니까. 자, 여기 외통입니다. 차장에. 그러니까 이걸 다시 닫아달라. 원위치 해달라. 외통입니다. 자, 잘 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